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2회 란커배 2국 신진서 선수 대 구주와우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1국에서 신진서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이번 대국에서 기필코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신진서 선수가 이번 란커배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자, 신진서 선수 지난번 란커배에서 구주와우 선수에게 뜻밖의 역전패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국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더욱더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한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란커배 제2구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선수고요. 백이 구주와우 선수인데요. 신진서 선수 지금 시작과 동시에 3-3을 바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선 구주와우 선수가 이렇게 화점을 차지하니까 반대쪽에 소목을 차지하고 있고요. 자, 걸쳐오게끔 유도를 한 다음에 자, 지금 보기 드문 세 칸 협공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구주와우도 뭔가 연구가 되어 있는지 빠르게 이곳으로 착점을 했고요. 자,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끼워오게 되면 그 유명한 대사정석처럼 아주 복잡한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요. 자, 구주와우 선수 복잡한 거 절대 싫어하죠. 역시 그곳으로 젖혀갑니다. 신진서 선수도 뻗고요. 자, 이렇게 쌍립을 서니까 자, 이곳까지 밀어붙이니까 자, 여기 급소자리 하나 두어두고요. 그리고선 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 돌을 어느 정도 조금 무겁게 만들어 놨으니까 신진서 선수는 경쾌하게 이곳을 벌려두면서 이제 여기 있는 백돌을 좀 더 압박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본 것 같은데요. 자, 이 자리를 두어갑니다. 사실 여기 돌을 조금 움직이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자, 지금 일단 이 자리를 빼앗겼고요. 뭐 물론 신진서 선수가 바둑을 혼자 다 둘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저 자리는 빼앗길 수밖에 없고요. 자, 입구자로 살며시 빠져나오니까 두 칸을 벌려두고 있어요. 가장 구주와우 선수는 견실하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상대가 신진서인 만큼 엷어졌다가는 국물도 없기 때문에 자, 지금처럼 가장 견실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신진서 선수 바싹 다가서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자리를 하나 갖다 붙입니다. 자, 뻗어두니까 약간 이 자리를 인해서 여기 흑돌이 뭔가 연결이 잘 뜻밖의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그러자 이곳을 걸쳐오니까 신진서 선수 반대쪽 기세 좋게 여기 있는 백돌이 위험하지 않느냐, 오히려 큰 소리 땅땅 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번엔 구주와우 선수도 손을 빼면서 실리의 균형을 맞춰가고 있고요. 신진서 선수 왠지 이 돌이 조금 엷다 이렇게 보고 이곳으로 하나 지켜두었는데요. 자, 이제 구주와우 선수 여기 한 칸을 띄면서 서로가 자신의 약점을 지켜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신진서 선수 여기서 어떠한 수를 둘지 정말 궁금한데요. 아, 이곳으로 두면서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곳으로 들여다보고 막아가서 이 돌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자 구주와우 선수 이 바둑 단단히 마음먹고 들어온 게 확실히 보여집니다. 자, 이곳을 갖다 붙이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으로 타고 넘어가게 되어서 이쪽으로 두는 것이 이제는 이렇게 두더라도 이 한 점은 가볍게 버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 갖다 붙였을 때 뭔가 이 돌의 체면을 살리기 위해서 이곳을 또 갖다 붙이는 수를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백이 이곳을 두면 흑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흑이 두터움을 차지하고 있지만 백이 양쪽을 다 둔 느낌이 들죠. 신진서 선수는 물론 두터움도 좋아하지만 약간 실리적인 기풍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처럼 이렇게 진행되는 것은 기필코 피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젖혀가네요. 자, 그러자 맞젖혀 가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제 단수 한 대는 맞아 주겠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실전적으로 두어 가니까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약간 이제 약해졌죠. 구주와우 선수의 이곳 붙여서 넘어가는 이 선택은 아주 지금 적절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신진서 선수 이곳으로 하나 붙여두고요. 자, 역습을 들어가기 시작해요. 구주와우 선수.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날일자로 빠져나가기 시작하고요. 신진서 선수가 두텁게 막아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구주와우 선수가 이곳을 먼저 두었는데요. 이수보다는 여기를 하나 이렇게 씌워가고요. 벌리면 그때 두어가는 것이 좀 더 백 입장에선 이런 흐름이 좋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곳을 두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로 두게 되어서는 일단 백돌도 몰리게 됐고요. 자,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빠져나가는데요. 신진서 선수가 지금 이 타이밍에 이곳을 두는데 신진서 선수도 이수보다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것이 좀 더 좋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백이 만약에 이런데 나중에 이런 데를 두게 되면 물론 이런 데 건너 붙여서 끊는 수도 가능하고요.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순간 흑돌이 깔끔하게 연결이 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게 호구 쳐져 있는 것보다 이곳 날일자로 와 있는 게 좀 더 좋았는데요. 자, 일단 신진서 선수도 약간 보이지 않는 실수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곳을 들여다보고 있어요. 구주와우 선수가 뭔가 지금 여기 돌과 지금 이 중앙 쪽에 모여있는 흑돌을 연관시켜서 중간에서 공격을 한번 몰아붙이겠다, 이러한 뜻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일단 들여다보면 연결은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지금 이렇게 여기가 지금 끊어지는 약점이 있다 보니까 이곳으로 두어 가고 있는 거예요. 보통은 사실은 이런 데를 두어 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나와서 끊고요. 여길 막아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백 입장에서 신진서 선수를 상대로 떨리죠. 구주와우 선수 이 수수는 떨렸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지켜갔는데요. 신진서 선수 입구자로 견실하게 두어가고요. 자, 이 장면에서 구주와우 선수 드디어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 수는 좋지 않았어요. 지금은 냉정하게 날일자로 두어가야 돼요. 그럼 흑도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서 서로가 타협을 해야 되는데 신진서 선수가 입구자로 두니까 바로 구주와우 선수가 여기서 타이트하게 신진서에게 느슨함을 뒀다가는 이 바둑을 이길 수 없다, 이러한 강박 때문에 지금 이곳을 갖다 붙였는데요. 자, 젖혀갑니다. 자, 지금 이곳을 막 끊어와서 이제부터 한번 싸워보자 이건데요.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비껴둔 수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여길 막아두고요. 안 받을 재간이 없죠. 그리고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구주와우 이렇게 나와서 이제 한판 붙어보자, 이런 게 지금 신진서 선수의 생각이에요. 여기 또 측머리도 있겠다. 여기는 지금 여기 사전 작업으로 인해서 흑이 결코 잡히지 않는다. 이게 신진서 선수의 놀라운 설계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주와우, 지금 여기서 겁을 먹고 물러섭니다. 자, 이거 빵 때리면서 기분 아주 좋아졌고요. 자, 이곳을 막아오고 있는데 이렇게 젖혀놓고 호구 치니까 자, 지금 여기가 약점이 있으니까 하나 지켜둬야 될 때 신진서 선수도 여길 젖히고 끊는 순간 넘어가는 수가 성립하게 됐어요. 자, 이거는 뭔가 백이 제대로 걸렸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백이 못 살아있어요. 물론 백도 이 좌변 쪽부터 이어지는 이 좌상귀에서 이어지는 이 백의 모양이 상당히 크지만 백의 모양이 지금 뭉쳐버렸기 때문에 지금 백이 지금 곤란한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두텁게 밀어오는데 신진서 선수 절묘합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이곳 물어보는 수 너무 좋아요. 막으면 뚫어서 이거 지금 다 잡으러 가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구주와우 선수 물러섰는데 이 수법도 역시 신진서 대단한 수법입니다. 인공지능이 말하는 그 수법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곳을 한 칸을 뛰고요. 같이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아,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약간 느슨한 수가 나왔어요. 지금은 신진서 선수 이곳을 뚫고 나가서 끊어버렸어야 됐습니다. 그럼 백이 이곳으로 단수치고 이렇게 나올 때요, 같이 뻗어요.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둬서 붙였을 때만 조심하면 돼요. 이곳을 젖혔다면 큰일 납니다. 이곳 딱 찝는 순간 지금 이곳을 두면 이렇게 두어서 이 돌이 잡히는 거고요. 흑돌이 요속이 잡힙니다. 연결해도 이렇게 두면 흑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흑이 어떻게 두면 되냐면 이곳을 붙이는 순간 이렇게 빠져나가는 순간 이 백돌이 지금 여기 못살아 있는 백돌과 지금 도움닫기를 해야 되는데 정말 이거는 몰려도 몰려도 바둑이 끝나기 직전까지도 몰릴 수밖에 없는, 그리고 바둑이 아주 지금 힘이 없어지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는 뭐 구주와우 선수 거의 뭐 바둑이 끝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었던 장면인데요. 신진서 선수가 좀 더 안전하게 이곳을 막아갔는데요. 아, 이 타이밍에 이곳 하나 붙여두고요. 자, 이곳을 젖혀왔는데 사실 구주와우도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하나 먼저 물어보는 것이 좋았어요. 왜냐면 여기를 연결하면 나중에 이렇게 호구 치는 순간 엄청나게 흑의 집을 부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지금 흑이 연결시켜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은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두고 여기를 끊게 되면 여기를 지금 뭔가 밀고 들어가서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흑, 백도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 해서 이 돌을 조여버리게 되면 백의 모양이 그렇게 엷다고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하나 3-3을 먼저 물어보는 것이 절묘한 타이밍이었는데요. 자, 구주와우 선수 일단 이곳을 붙였고요. 맞쫓아 가면서 신진서 선수 최대한 실리를 벌어들이면서 백이 아직 못 살아있지 않냐, 이 백이 전체가 못 살아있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젖혀옵니다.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지금 여기서 뭔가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가 됐다. 이거는 뭐 신진서 선수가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구주와우 연결을 해야 되고요. 자, 이곳을 막 끊어가고요. 자, 지금 이쪽을 지금 들여다봤는데 약간 늦은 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곳을 단수 쳐서 일단 신진서 선수 여기를 제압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자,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서 흑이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야기하고 있는 지금 구주와우 선수고요. 자, 신진서 선수 이곳까지 단수치고 때려냅니다. 그러자 이곳을 때려내서 여기를 연결하면 이제 이쪽을 효과적으로 연결하겠다는 뜻이죠. 신진서 선수도 지금 여기를 연결할 수는 없어요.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뛰는데 뭔가 전투가 일단락이 됐는데 신진서 선수가 끝낼 수 있는 타이밍에서 끝내질 못했어요. 그 이유는 지난번 작년에 있었던 란커배에서 구주와우 선수가 이런 식으로 버텼을 때 신진서 선수가 1국에서 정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구주와우의 대마를 다 때려잡고 이기지 않았습니까? 그러자 신진서 선수가 2국, 3국에서 신나가지고 구주와우의 대마를 때려잡으러 갔다가 오히려 역습을 당해서 좋았던 흐름을 다 놓쳐서 역전패를 당하는 바람에 신진서 선수가 구주와우에게 란커배 초대 우승을 내어주고 말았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신진서 선수는 작전이 일관성이 있어요. 구주와우가 아무리 유혹을 하더라도 아무리 꼬셔오더라도 나는 걸려들지 않겠다. 그러한 침착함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한판입니다. 자, 지금 비록 이도를 잡지는 못했지만 아직까지도 신진서 선수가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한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조금은 안심이 되지 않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일단 구주와우 끈적끈적한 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신진서 선수 옆구리 갖다 붙이면서 아예 박살 내겠다 이러한 뜻을 보여주고요. 자, 이곳을 뻗으니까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 막으면 넘어가겠다는 뜻이고요. 이곳을 뚫으면 역시나 넘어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구주와우, 지금 구주와우 보이지 않는 실수가 나왔어요. 지금은 반대쪽으로 막아가고요. 흑이 이렇게 뚫어서 나가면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는 것이 가장 현명했던 방법인데, 자, 지금 방향이 살짝 틀렸습니다. 그러자 신진서 선수가 일단 넘어가 버리고요. 자, 이렇게 두어서 또다시 두텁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돌도 약간 압박을 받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그래서 이곳 하나 젖혀두고, 자, 이곳을 막아가는데요. 자, 일단 끝내기로 이곳 잡아두는 수수는 기분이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나를자로 쉬어갑니다. 자, 구주와우 여기서 또 꼬셔요. 이거 잡으러 오라 이거죠. 마치 이런 식으로 두면 진서야 네가 내 돌 공격해서 잡으러 올 수 있단다. 이렇게 지금 구주와우 선수가 신진서 선수를 꼬시고 있는데요. 자, 신진서 선수 여기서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쪽 두었을 때 사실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가장 무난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면 이때는 이걸 두는 거예요. 이쪽이 두터워지면 진짜 이거 잡으러 가는 거 가능해지죠. 그러니까 이제 구주와우가 이곳을 지키게 되면 이제는 이렇게 벌려두어서 좌변 쪽에 있는 흑 모양을 키워가면서 두게 되면 신진서 선수 이 바둑 나쁘지 않습니다. 여유 있어요. 자, 신진서 이렇게 두면 여유 있습니다. 자, 지금 근데 이 타이밍에 신진서 선수가 묘한 곳을 갖다 붙여요. 왜냐면 구주와우가 첫 판 다음 판 이번 2국도 정말 시간을 초반에 물쓰듯이 썼거든요. 왜냐면 신진서 선수하고 바둑을 두기 위해서는, 이기기 위해서는 구주와우가 이런 말을 했죠. 무조건 팽팽하게 가야 된다. 약간 불리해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팽팽한 흐름으로 가게 되면 신진서가 갑자기 급발진을 해서 무리수가 나왔을 때 그때 이기는 방법밖에 없다. 이러한 인터뷰를 남겼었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구주와우 선수가 지금 시간을 물쓰듯이 썼기 때문에 자, 지금 시간 공격 겸 아주 묘한 곳을 갖다 붙입니다. 이게 신진서의 장점이에요. 구주와우 지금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될지 정말 난감한데요. 일단 치받습니다. 자, 이곳까지 두어갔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갔어요. 뭔가 이쪽 부분으로 두면 잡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지금 여기가 뒷맛이 너무나도 나빠요. 그리고 여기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쪽 부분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거든요. 자, 이렇게 해놓고서 막 이런 데 오면 여기 무조건 뭔가 받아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신진서 선수가 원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일단 이곳을 막아왔는데 일단 또 한번 젖혀가고요. 자, 요렇게 호구로 칩니다. 자, 지금 이쪽 두면 이거 패를 한번 버텨보겠다라는 건데 구주와오도 지금 패를 할 시간은 없는 것 같고요. 자, 지금 이곳 살아두죠. 뭔가 찜찜하기 때문에 구주와오도 인간이에요. 버티다 버티다 어떻게 됩니까? 신진서가 잡으러 오지 않으니까 찜찜해서 어쩔 수 없이 시간은 없고 버티고 싶지만 버텼다가 잘못했다 이거 진짜 잡힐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곳을 두어 갑니다. 그러자 신진서 선수도 벌려두면서 이제는 안정을 취하고 있는 신진서 선수입니다. 자, 이거 밀어오니까 자, 이곳 단수 쳤어요. 그러자 이곳을 젖혀오는데요. 신진서 선수 이곳 연결하는 수까지 기분이 좋아요. 자, 지금 이곳 들여다보고 여길 뛰어왔는데요. 이때 정말 중국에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중국 해설자가 여기서 정말 놀랬었는데요. 왜냐면 이거 진짜 너무 버틴 거 아니냐. 또 꼬시는 거예요. 뭐냐면 이쪽으로 나와달라는 거예요. 지금 이곳을 두면 여길 두고요. 이제는 신진서 선수가 여길 둬서 이 백도를 잡으러 오라는 거예요. 구주와오가. 그럼 이곳 젖혀서 이런 식으로 두면 이곳 팻감을 하나 쓰면 이거 받아줬을 때 이렇게 때려냈을 때, 자, 지금 여길 두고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서 흑이 이곳을 넘어가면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여기하고 지금 이곳이 지금 맛보기이기 때문에 아직 백은 못 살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 흑이 팻감을 써서 이 백도를 잡으러 가는 팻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사실 구주와오는 여기서 끝나요. 하지만 구주와오가 지금 어느 정도 딱 느낌이 오는 거거든요. 아, 오늘 신진서가 내 돌을 잡으러 오지 않는구나 하고 눈치를 챘어요. 그래서 이곳까지 버텨옵니다. 자, 그러자 신진서 선수 이곳 끊어가지 않고 또 이곳으로 타협을 들어갑니다. 자, 그러자 이제는 찜찜하죠. 이제는 찜찜해. 구주와오가 신진서가 잡으러 가지 않으면 그때 이제 겁을 먹고 지켜가는데요. 자, 이제 이곳으로 뻗어서 뭔가 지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구주와오도 지금 바둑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고, 자, 이렇게 두어가서 응수타진만 딱 해놓은 다음에, 자, 이곳으로 눌러가기 시작해요. 일단은 막아가고요. 지금 구주와오는 이렇게 젖혀서 이도를 크게 공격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마지막 희망입니다. 자, 이곳으로 일단 젖혀오죠. 자, 신진서 선수 막상 요 중앙에 있는 흑돌이 못 살게 되면 이건 정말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데요. 아, 지금 이거 막 끊어가요. 신진서도 강심장은 강심장입니다. 강철 심장을 보여주고 있는 신진서 선수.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아, 지금 이 타이밍에 신진서 정말 죽여주는 타이밍에 끊어가는 수가 있네요. 자, 지금 이게 이쪽으로 두게 되면 일단 찔러 가겠다라는 거죠. 늦추면 한 번 더 찌르고요. 자, 여기 젖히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연결하면 단수치고 이렇게 먹여치기 해서 순식간에 백도를 잡아내는 수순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가는데요. 역시 하나 찔러 가요. 일단 막아올 수밖에 없고요. 자, 이곳을 막게 되면 이제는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자, 이곳으로 이렇게 연결하고 이게 찔러가는 수가 또 가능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두면 요속이 잡히죠? 야, 신진서 지금 만들어낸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단수를 치죠. 구주와오 그냥 단수 치지 않고 여기까지 나갑니다. 최대한 바둑을 복잡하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사실 구주와오가 약간 꼼수가 강하기 때문에, 자, 이러한 장면에서 부분전에서 신진서 선수가 수읽기가 세긴 센데 약간 구주와호의 노림에 잘못 걸렸다가는 신진서 선수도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이곳으로 찔러 오는데 역시 이수가 있죠. 자, 지금 이쪽으로 두는 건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순간 백돌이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이곳 두어 가는데 단수를 칩니다. 자, 이제는 여기는 살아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곳을 밀어오는데, 아, 지금 이곳 때려냅니다. 자, 지금 이쪽이 이제 약점이 있다, 이러한 뜻이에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요. 그러자 이곳 빈삼각 또 한번 멋진 수가 등장합니다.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나중에 이렇게 젖혔을 때 이게 끊는 수가 있다 이거죠. 아, 지금 신진서 정말 날카롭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 하나 때려내고요. 자, 이제는 넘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하는데 이거 넘어가는 수가 이게 환격이 있으니까 이 교환이 정말 멋진 교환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연결을 했어요. 자, 이제는 여기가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곳을 붙여오는데요. 신진서 선수, 아, 이 장면에서 이곳 빈삼각으로 나가고 있어요. 구주와호도 지금 여기서 이곳을 얼마나 두고 싶었겠습니까? 하지만 여기가 지금 살아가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이 상당히 곤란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신진서 선수가 아마도 이렇게 막 세게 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구주와호는 여기서 졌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을 잡지 못하고 이곳으로 붙여갔는데요. 아, 신진서 선수가 나갑니다. 자, 지금 이곳 나가는 순간 이거 끝났죠. 자, 사실 여기 두면 신진서 선수가 뭐 알기 쉽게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이 바둑은 끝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건 워낙 지금 신진서 선수가 다 했어요. 그리고 여기 백돌이 또 엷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백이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 이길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거 붙여왔는데 일단 나가고요. 또 한 번 나가니까 자, 지금 이건 마지막 수상전인데요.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구주와호. 아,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구주와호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왜냐면 이거 수상전 벌이려면 이런 데 둬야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 한번 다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러 오면 젖혀가고요. 자, 지금 이쪽을 두었다고 가정하면 여기 들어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역시 한 수 차이로 신진서 선수가 앞서요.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가 여기서 수상전으로 이겨버리니까 구주와호가 여기서 어쩔 수 없이 항복을 했는데요. 신진서 선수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이번 란커배 준비했다고 하는데 신진서 해냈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드디어 이번 제2회 란커배 우승컵을 들어 올렸는데요. 신진서 선수가 이번 란커배를 우승함으로써 세계대회 7관왕이라는 업적을 만들어냈는데요. 지금 현역에서 가장 많이 우승한 선수가 커제 아니겠습니까? 커제가 세계대회 8번을 우승했는데 바싹 뒤를 쫓고 있습니다. 자, 이번 란커배 2구 신진서 선수가 정말 통쾌하게 구주와호 선수를 이기면서 작년에 복수를 제대로 해줬는데요. 역시 신진서 대단합니다. 이번 대회 우승으로서 다시 한번 신진서의 건재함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었던 그러한 대회고요. 한국 바둑 입장에서는 신진서 선수가 우승을 함으로써 좀 더 이제 세계대회가 더욱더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란커배 제2국에서 신진서 선수가 승리함으로써 란커배 우승컵을 들어 올렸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